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지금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기 올라섰는데 여기가 지-, 어, 지금 여기 뛰었어요. 이쪽 여기 대마가 약간 위험한데요. 지금 미위팅. 예, 미위팅 여기 안 지켜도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지금 버티는 것 같은데 일단 근데 여기는 또 안 둘 수는 없는 게 여기 치, 치받고서 막아버리면은 너무 두터우니까. 야, 이거 하나 붙였다. 자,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거 지금 잡으러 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기를 하나 붙인, 이거는 뭐 여기 뚫는 수가 있으니까 선수라고 보는 건데 어떻게 받을 거냐. 아, 버텨요? 오, 이거 좀 버틴 것 같다?
하나, 둘, 셋,
젖혔다. 예, 잡으러 갑니다. 이쪽, 여기를 지금 버텼기 때문에 이쪽이 그 거의 다 선수예요. 이쪽이 서 듣는 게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뚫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치받았어요. 제가 볼 땐 위험해 보이는데? 자, 이거 나왔는데 막았어요. 예, 지금 신진서 선수는 완전히 고압작전입니다. 지금 다 막으면 못 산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니, 아니 모양 자체가 되게 위험해 보여요. 여기 빠지는 것도, 일선 빠지는 것도 선수고요. 이쪽이. 자, 아, 여기를 뒀다. 어, 이거, 이거 들어, 이거 들어가면은 이석점을 버리고 한 점을 취하겠다는 얘기인가?
하나, 둘, 셋, 넷,
일단 여기 급소를 들어가야 되는데, 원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으러 가려면 여기 급소를 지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찝었다. 그럼 이거 치받으면은 여기 살려줄 것 같이 두네요.
하나, 둘, 셋, 넷,
그냥 뭐 좀 압박하는 정도로 이득 본 걸로 만족. 예, 어, 이 들어갔어요. 단수 치면은 석점을 잡나요? 있나요? 석점을 잡나요? 이거 애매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어서 석점 잡는 것도 되게 두텁습니다. 근데 빵따냄도 조, 좋아가지고 일단 이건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일단 이었습니다. 요, 여기를 이걸 지금 이어서 버틸 수가 없는 거죠. 예, 이거 못 이었고. 그러니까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거 석점 잡고 지금 타협하는 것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근데 지금 타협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지금 전혀. 뭔가 계속 더 세게 둘 것 같은데.
마지막입니다.
여기 미는 거는 일단 선수가 듣습니다. 요거, 요거 미는 거 선수가 듣고, 예, 여기를 붙였다.
하나,
어차피 여기는 지금 흑이 못 잇는다는 얘기고, 이걸 끊어서 잡히지 않을 생각인 거니까 계속해서 지금 잡으러 갈 생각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신진서 선수가 그 붙인 수는 일단 느낌은 있네. 야, 여기 이거 이으면 여기 있겠다는 얘긴데. 예, 그쵸? 이거 지금 석점을 이을 찬스를 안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나, 이것도 나가는 거 아닌가? 이거 나가면 거의 이어야 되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미는 것도 선수거든요. 아, 일단 그 석점 끌어 잡았어요. 일단, 예, 공격의 결실을 일단, 예, 이건 뭐 과일을 따먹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완전히, 예, 농사 잘 지었어요. 지금 이쪽. 이게 석점은 굉장히 컸습니다.
이거 석점 잡는 순간에 여기 지금 아직 여기 또 역, 역, 옆구리 붙이면은 이게 못 살아있어요. 여기. 여기 옆구리 붙여가지고 끊으면은 못 살아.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여기 미는 게 선수니까 여기 옆구리 붙이면 못 살아있죠. 여기 뭐 받아야 됩니다. 이쪽 뛰던, 예, 이걸 단수 쳤다. 여기를 단수 쳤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건, 이건 이으란 얘긴데, 이건 이어줘도 될 것 같은데. 예, 자체가 두터운데요, 되게? 어, 이걸 뚫었습니다. 자, 아, 이건 수순에, 수순을 정확하게 하는 거죠.
하나,
이거 이으면 따내는 게 선수가 되는 거니까, 그럼 못 살아있잖아요, 자체로. 이, 이을 생각에. 예. 여기 따내는 게 있으니까 여기 옥집되니까 이거 미는 거 선수 되면 이제 붙여서 죽는다는 얘기죠.
둘,
흑이 뭔가 받아야 돼요, 여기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미위팅 받아야 됩니다. 그 손 빼가지고는 제가 볼 때 답 없어요. 예, 입구자 받았고. 그럼 여길 받으면은 신진 선수가 선수니까 지금 바우뚝이 편하죠.
하나, 둘,
이거 따내는 것도 선수지. 이거, 이거 날일자 가서 여기만 해결하면은 흑이 집이 지금 우하기, 아, 흑이 은근히 지금 어, 사기생 비슷하게 지금 돼 있으니까 집은 앞선다 이런 뜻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껴붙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신진서 선수는 지금 석점 잡은 거하고 상변, 예, 좌상귀 상변, 그리고 하변 쪽에 집이 있는 거거든요. 예. 흐름으로는 지금 백이 좋긴 좋을 것 같은데 막상 먼저 집을 갖다가 챙겨놓은 게 생각보다 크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미위팅의 얘기는 그런 거죠. 자, 막았고, 예, 밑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럼 신진 선수가 여기 한 칸 뛰어서 뭐 여기 날일짤 두던지, 예, 뭐 지키면 요 한 점 잡으면서 여기 집 나는 거니까요.
하나, 둘, 셋,
이거 선수. 예, 타이밍은 좋았습니다.
하나,
예, 여기, 여기 날일자 정도 둬야 되는 거 아닌가? 더 강하게 두나요? 이거 치받고서 뭐 끼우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거 안 하겠죠, 설마. 어, 이걸 그냥 늘었습니다. 이건 집으로 여기 이제 있는 게 있으니까 크고, 여기를 치받고서 여기 끼우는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 이건 좀 버틴 거죠? 아, 여기를 받으란 얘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간접 보강하겠다는 얘긴데, 어, 이건 좀 약간 신진서를 열받게 한 건데. 네, 찝었어요. 예. 이으면 젖혀서 죽었죠. 예, 여기 끊는 것도 안 되고, 여기 늘면 이제 끊어서 한 점 잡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 내려 빠진 거는 끼우는 수를 간접 보강하는 건데, 이거 치받으면은, 치받으면 근데 어디로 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가만히 치받았다. 그럼 어떻게 받는다는 얘기예요?
어, 여기 간 거는 조심해야 되는 게 굉장히 이게 의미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일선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여기 사활이 엄청 신경 쓰이는 겁니다, 지금. 자, 지금 신진서 선수가 지금 한 방 날렸는데 일단 뒤로 받았거든요. 자체로 일단 끝내기로도 득이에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진 않고.
하나, 둘, 셋, 넷.
예. 자, 따냈고. 뭔가 여기는 좀 백이 두텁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큰 거는 여기 지금 뚫고서 이거 한 점 잡는 게 엄청 크죠. 요, 여기가, 여기가 거의 제일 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여기를 하나 뒀네. 이쪽 사활이 걸려 있으니까 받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여기가 집이 좀 날 공산이 있어요. 자, 이 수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시간 연장책에 가깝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쪽 사활이 지금 정확하게 안 보이니까 일단 이거는 받아야 된다 이거죠. 막을 거냐? 치받을 거냐? 예, 치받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밀고 들어가는데 이거는 예, 막는 수가 크니까, 예, 막는 수가 크니까 이제 둔 건데, 이게 좀 여기 치중 가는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자, 늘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부터 여기 지금 사활이 여기 뒀을 때 안 받으면 지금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얘기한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지금 늘었는데 여기 이게 치받는 거 두면은 여기 일선 빠지는 거 선수 되면 지금 사활이 걸렸다는 얘기거든요. 자, 지금 젖혔다. 먹여치는 게 득이 있나요, 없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먹여치는 게 득일 것 같은데? 예, 지금 먹여쳤죠? 이거 못 산 거 아닙니까? 여기 일선 빠지는 게 선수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일선 빠지는 게 무조건 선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치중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귀가 죽으면 안 되니까요. 이거 여기 빠지면 죽은 것 같아. 그냥 죽진 않고 패 정도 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이었는데 빠지는 게 반집 득인데 지금 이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팻감을 안 만들어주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절대 팻감을 만들어주지 않겠다. 이거 치받는데 여기 안 받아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 나간 다음에 여기 치중 가면 지금 제가 볼 때는 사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지금 단수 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자, 빠졌죠. 이 치중 가는 게 있기 때문에 받아야 돼요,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찔렀다? 예, 끊으면. 여기를 콕 찝는다는 얘기인가요? 이 찝는 수가 있나요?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찝으면 치중 가면 어떡하지? 여기 사활이 엄청 묘한 상황이네. 아, 이거 지금 뒤로 받았죠? 여기 받아야 돼요, 이쪽. 이 치중 가면 죽으니까. 근데 이거 나와, 이거 단수 치면은 패인데요, 자체로?
하나,
이을 수는 없고 위로 둬가지고 패를 만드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지금 패예요, 이 모양 자체가. 낭패인데? 완전히? 예? 이런 낭패가 있나의 그 낭패인데요? 이거 있는 거는 찌르면 죽은 거 아닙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이거 무슨 배짱이야, 이거? 안 죽는다는 뜻이네? 나와, 나오고 지금 두면은 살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뭐 사는 수가 있나? 사는 수 없는 것 같은데? 잘해봐야 패입니다. 여기. 예, 제가 볼 때 잘해야 패인데요? 사활이 걸렸어요. 여기 지금 이거 두면은. 지금 신진서가 이거 올인하겠죠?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잡으러 갔습니다. 올인입니다. 제가 볼 땐 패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예, 요, 여기 기어나가는 게 있어서 여기 찝을 때 패인데, 이거 완전히 꽃놀이 패라서 이거 나가고.
하나, 둘, 셋, 넷.
지금은 제가 볼 때 꽃놀이 패예요.
하나, 둘, 셋.
이거, 이 꽃놀이는 너무 신나는 꽃놀이인데? 예, 이거 좀 나가고요.
하나, 둘,
예, 그냥 쳤습니다. 예. 자충을 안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혹시 여기 자충이 걸릴 수 있나 해가지고 자충 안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 둘,
따내겠다는 얘기네. 예, 그냥 사는 건 없어요.
하나, 둘,
자, 건너붙였다. 아, 이것도 조, 이것도 좋은 수순입니다. 수순이 좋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아, 이거 수순 좋았네. 팻감이 미리 팻감을 다 없애는 거, 자체 팻감을 없애주는 거죠. 미위팅이 팻감 못 만들게 막으면은. 아, 이거는 뭐, 예, 단수에 몰리면서 패기 때문에, 아, 이건 괴롭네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대책이 없는 상황인데. 예, 이거는 걸렸습니다. 예, 이거 따낼 때 여기 따내면은 단수에 몰리면서 패기 때문에 여기 자체 팻감을 쓸 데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끝났어요. 야, 여기를 갖다 일선을 가면서 이걸 다 잡아버리네.
일곱, 여덟, 아홉.
예, 따내, 어, 이거는 걸려. 단, 팻감이 없잖아요, 지금. 아, 이거는, 이건 사실 석점을 안 입고, 이거, 이거 따내도 이겼어, 따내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따내도 이겼어요. 제가 볼 때는 따낼 것 같아. 살려주고. 어, 이것도 이겨. <laughs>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이걸 따내면은 팻감 뭘, 여기를 끊는 걸 쓰겠다는 얘기구나.
하나, 넷, 다섯.
이게 끊는 게 또 대박이네. 예, 이게 대박이에요. 이거 너무 아프네요. 예, 여기가 다 죽으니까, 오히려 역으로 다 죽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대박입니다. 이거는 견딜 수가 없는데. 아, 받아, 받아주면은 팻감이 없죠. 여기 설마 끼우는 거 팻감 쓰려나? 이건 안 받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쓸 데가 없는데? 이게 좀, 이거 죽으면 너무 크잖아요, 이거. 예, 그거 안 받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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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내는 게 훨씬 더 큽니다. 요, 여기 잡는 거보다는 이쪽 다 죽는 게 훨씬 큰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이게 스물한 개가 잡히는 건데. 아, 안 돼, 안 돼. 말이 안 돼. 이게 다 죽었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돼요. 작아. 이거는 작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뭐, 미위팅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데, 팻감이 없으니까. 이거 뭐, 게임이, 게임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많이, 많이 진 거 아닌가? 지금 열한 개 잡았는데, 여기 스물한 개가 잡혔거든요.
하나,
음. 아, 이건 또 끼우는 수가 있는데. 끼우진 않을 것 같고.
둘, 셋, 넷, 다섯.
그냥 여기를 한 칸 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냥 잡아두네요. 예, 맛 좋게. 여기가 좀 찝찝하다 이거죠.
하나,
이것도 이쪽 한 칸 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예, 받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 그냥 받나? 예, 사고 나지, 사고 나지 말자. 예. 와, 여기 지금 대박입니다. 여기 지금 신지 선수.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볼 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기가 막히게. 어, 진짜 기가 막히네, 거기는. 완전 대박이네. 음. 아, 진짜 이걸, 이걸 어떻게 잡았지? 야, 이거 진짜 너무 완벽하게 잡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단수 쳤죠. 이쪽, 이쪽 돌려치는 게 있으니까 이걸 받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셋,
예, 요, 예, 이거 이어야 되죠. 그러면 젖히면 뭐 거의 틀어 막은 거나 다름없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여기 막을 것 같은데. 예. 어, 이쪽 그냥 자, 이거 잡는 게 크다. 여기는 뭐 더 둘 필요가 없다는 얘기네. 그냥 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게 훨씬 크다는 얘기죠. 예. 하긴 이게 거의 열 집도 넘습니다, 이게. 예, 한 점 잡는 게 엄청 커요.
어, 이거 엄청 커요. 어.
하나,
이걸 미위팅 끝까지 두려고 그러나? 지금 개가가 안 되긴 안 되는데 많이 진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생각보다 만만치 않나요? 어, 지금 예, 미위팅 지금 꿋꿋하게 두는 걸로 봐서는 예, 미세하다는 얘기 같이 두네.
하나,
설마 이게 미세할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이쪽 집이 엄청 크다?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예, 이것도 날카롭습니다. 여기가 집이 짭짤하게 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를 한 칸 떼야 되는 거 아닌가? 이쪽, 여기, 여기가 은근, 예, 그렇죠. 여기 엄청, 엄청 커 보여요, 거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다 뒀어요. 예. 이건 여기 받아야 됩니다. 예. 이 끊는 수를 좀 조심해야 돼요. 끊고서 뭐 이렇게, 근데 끊으면 지금은 쭉 나가면은 쪼이기를 안 당하니까 상관은 없는데, 아, 던졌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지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어우, 신진서 선수가 여기 일선 가가지고, 예, 여기서 패를 만들어가지고 이겼습니다. 야, 이거 진짜 일선 슬라이딩 한 거는 진짜 멋있네요. 예. 신진서 선수가, 어, 중국의 몽백합배 우승자 미위팅을 상대로 승리하는 멋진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